내 마음의 방어기제 알아보기 마이너스 나도 모르게 사용하는 심리기술. 우리는 스트레스나 불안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심리기술을 사용합니다. 이를 방어기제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재미있는 예시와 함께 여러 방어기제를 알아보고 내가 어떤 방어기제를 주로 사용하는지도 테스트해 볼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방어기제란? 방어기제는 우리 마음이 스트레스, 불안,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심리적 기술입니다. 건강한 방어기제는 우리를 지켜주지만 지나치게 사용하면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주요 방어기제 유형. 아래 방어기제 중 어떤 것을 자주 사용하는지 체크해보세요. 일. 억압. 예시. 어릴 때의 트라우마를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 특징. 고통스러운 기억을 무의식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팁. 너무 오래 억압하면 정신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적당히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투사. 예시. 내가 화가 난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해서 그래. 특징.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돌립니다. 팁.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인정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삼. 합리화. 예시. 시험에서 떨어졌을 때 어차피 그 학교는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특징. 실패나 실수를 합리적인 이유로 포장합니다. 팁. 합리화는 일시적인 위로를 줄 수 있지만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해요. 사. 퇴행. 예시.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린아이처럼 행동하거나 울음이 나오는 경우. 특징. 어린 시절의 행동으로 돌아가 안정감을 찾습니다. 팁. 퇴행은 일시적인 안정을 주지만 성숙한 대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승화. 예시. 화가 날 때 그림을 그리거나 운동을 하며 감정을 해소. 특징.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적인 활동으로 전환합니다. 팁. 가장 건강한 방어기제 중 하나예요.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육. 반동형성. 예시. 싫은 사람에게 지나치게 친절하게 대하는 경우. 특징. 진짜 감정과 반대되는 행동을 합니다. 팁. 자신의 진짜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 해리. 예시. 매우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 특징. 현실에서 멀어져 감정을 차단합니다. 팁. 지나친 해리는 일상생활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팔. 억제. 예시. 중요한 일이 있어서 화를 참고 일단 미루는 경우. 특징. 의식적으로 감정을 잠시 미룹니다. 팁. 적당히 사용하면 유용하지만 너무 오래 참지 마세요. 방어기제 활용 팁. 자신이 어떤 방어기제를 주로 사용하는지 알아보세요. 건강한 방어기제 예를 들어 승화를 적극 활용해보세요. 지나치게 사용하는 방어기제는 조금씩 조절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더 많은 심리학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심리와 건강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매일 새로운 심리 이야기로 찾아뵐게요.